제가 지금 저희들 고사리 밭에서 열심히 고사리를 꺾고 집으로 가는 중에 너무 허무한 고사리 밭이 보여서 잠깐 들려봤습니다. 지금 여기도 그 고사리 밭인데 지금 이런 상황으로 너무 아까운 고사리들이가 지금 이렇게 꺾어야 될 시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었는데 못 꺾으면은 이, 삼 일 있으면 다 저런 식으로 펴버립니다. 지금 이거 농촌의 현실이 지금 이렇거든요. 어르신들의 그 노령화가 너무 심각하고 젊은 사람들의 그, 그 인구 유출이 또 심하고 소득이 또 감소되고 뭐 요런 몇 가지 일 때문에 너무 허무합니다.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 고사리가 활용도가 상당히 많은데 그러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, 야, 이렇게 다 펴버렸습니다. 그 고사리도 문제지만 지금 농촌에 대한 이 참 심각한 문제가 많습니다. 지금 이 해결책을 이 빨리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, 야, 이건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? 이거, 이거 진짜 이건 A급인데, 하, 이거 이, 삼 일 있으면은 다 지금 이런 식으로 펴, 펴버립니다.